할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오늘 감천2구역 맞지요? 감천2구역.
네, 감천2구역 맞습니다.
<laughs> 예, 감천2구역.
<laughs>
저는 잘 모르는데 감천2구역 임장 촬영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에서 인사를 합니다. 스튜디오에서. 사실 스튜디오는 아니야. <laughs> 우리 회사 그 회의실이거든요. 회의실도 아니지. 또 뭐지?
네. 대여 공간 계약제.
뭡니까? 아, 계약실. 상담실이지, 상담실. 상담실에서 이렇게 찍다가 오늘 특별히 이제 게스트 분이 오셔가지고, 오신 게 아니지 또. 오라 했지, 나를. 찍으러 온나.
네.
그래서 이제 왔습니다. 왔고, 감천2구역 조합원님이시죠.
네네.
예, 조합원님하고 감천2구역 임장 한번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네.
예, 우리 오늘 게스트님 뭐라 부르죠? 예.
전에 장유자이 할 때 나온 주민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장유자이님으로 제가 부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지금은 제가 채널을 이제 바꿨는데 저번에 더블디피디 그때 장유자이 그 영상이 최고 조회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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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장유자이님으로 부르겠습니다.
네. 오늘도 그럼 최고조에서 나옵니까?
저는 조회수는 포기했어.
네.
예.
포기했습니까?
조회수는 포기하고 부린이들을 위한, 예, 부동산 공부 그런 채널을 만들자.
네. 네. 아, 공부 채널입니까? 예. 네.
재미와 조회수를 다 포기했습니다. <laughs> 포기했고.
<laughs> 오늘 그럼 등산 방송입니까? <laughs>
<laughs> 자, 오늘 오랜만에 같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가는데, 자, 오늘은 컨셉이 장유자이님이 이제 할타 컨셉 구역에 대해서 잘 아니까 설명을 쭉 하고, 저는 이제 감천2구역을 잘 모르는 부린이, 예, 부린이 이렇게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불인이. <laughs> 네.
여기가 이제 구역 아닙니까?
여기부터 구역입니다. 요 앞에 초등학교부터 구역이고, 여기가 감천초등학교부터 요렇게 왼쪽부터 여기부터 구역이거든요.
오!
요렇게.
와, 아니 그러면 시작부터 초품하네.
네. 여기는 초품화가 아니고 일심동체죠.
예.
그냥 조합이랑 재개발 조합이랑 일심동체입니다.
<laughs> 아, 그럼 조합 사무실도 요 안에 있습니까?
<laughs> 안에 있습니다. 그냥. 아, 조합 사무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나는 뭐 일심동체라 해서.
아, 맞아요.
예.
아, 예.
그러면 뭐 아파트 1층이 학교고 2층이 뭐 아파트 그렇습니까?
뭐 거의 뭐 커뮤니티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가깝다.
<laughs> 네.
참고로 우리 장유자이님은 장유자이 그 영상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예.
모든 타입을 속속히 알고 있어.
네. 아, 그때 좀, 예, 고생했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공부를 엄청 많이 하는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오늘 이 감천2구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정보를 말씀해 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사실은 할타님한테 상고 철회해가지고 오늘 세 번째 딱 끝에 찍는 거라서.
<laughs> 그렇죠. 이거 솔직히 얘기해도 됩니까?
예, 솔직히 얘기해도 됩니다. 상고 철회했습니다.
아, 솔직히 얘기해도 됩니까?
예. 네네.
아, 감천2구역 그 누가 보냐고. <laughs> 어? 그 누가 관심 있냐.
예.
아무도 안 본다.
네.
그래서 고사를 했죠.
그쵸. 예.
아, 이거 감천2구역 조합원님들.
조합원님.
<laughs> <laughs> 아, 큰일 났네.
밀어 들어갈 것 같은데. 예.
예.
지하철 시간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지하철도 가깝습니까, 여기?
예, 요 자갈치역이라고 한 30분 정도 걸어가. <laughs> 등산 방송 아닙니까, 오늘?
<laughs> 예. 아, 30분. 예.
네.
아, 역세권이네.
역세권.
<laughs> 예.
<laughs> 할 때가 사실 여기가 그 송도선이라고 요 옆에 이렇게 가지고 지상 트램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걸로 이제 들어오거든요.
아, 언제요?
한 5년, 10년 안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진짜입니까?
예.
와, 진짜 그건 확실합니까? 5년, 10년.
예, 예. 그게 곽규택 의원이라고 그분이 이제 1순위, 2순위로 이제 좀 해달라 해가지고 이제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럼 그게 결정이 났습니까?
예, 결정 났습니다. 결정 났고 요로에서 장림까지 갑니다. 그 자갈치부터 시작해가지고 감천 들려서 이제 장림까지.
아. 무슨 말인지 잘 알겠는데, 약속하고 조금 틀린데.
네. 약속.
예.
<laughs>
감천2구 절대 안 띄우겠다. <laughs> 처음부터 띄우는 냄새가 스물스물 나는데요.
예, 제가 뭐 띄운다고 띄워주겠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우리 채널 아무도 안 보는데.
네. 네. 네.
맞죠? 뭐, <laughs> 오늘 서로 까는 방송이네.
영향력이 미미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아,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예.
네. 할타님 벌써 숨 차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laughs> 얼마 안 걸었는데, 지금.
아, 그렇죠. 30분 역세권 재야 되는데.
예, 저 앞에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아, 잠깐만, 여기 학교네.
예.
학교죠.
예, 학교입니다.
아, 조용히 얘기해야 되겠다. 맞죠?
아, 괜찮습니다. 지금 방학 중이라 가지고.
아직 방학입니까?
예, 방학입니다. 예.
우리 아들 출근했는데, 아, 출근 아니지. <laughs> 우리 아들 학교 갔는데.
<laughs> 지금. 아, 그렇습니다.
아, 중학교는 빠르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아직 방학 중이네.
예, 예, 방학 중입니다.
다행이네. 자, 그러면 왼쪽으로 보이는 여기도 구역입니까?
예, 구역입니다. 예, 전부 다 구역입니다.
와, 진짜 학교를 품었네, 진짜로.
예, 여기가 그 부지가 거의 10,700평 정도 되거든요.
예. 10,700평이요.
네, 2229세대인가 그 정도 되고 조합원 수가 880명인데 저번에 조합원 신청, 평형 신청이 끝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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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끝나고, 예, 끝나고 보니까 한 조합원 수가 620명 정도.
아, 그래요? 예. 예. 아니, 880명인데 현금청산을 많이 하셨네.
<laughs> 네. 네, 현금 성상도 있고 뭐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합원 비율로 보면 한 28% 정도.
예. 아, 그렇습니까?
네, 28%면 굉장히 요즘에 사업성이 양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제가 또 이것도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예.
<laughs> 그렇죠.
조합원 비중만 보는 건 아니죠. 예.
입지도 보고 다 봐야 되는데.
다 봐야 되는데, 어쨌든 조합원 비중이 작다.
네.
예. 그게 또 장점이다. 자, 여기, 그러니까 다 여기 구역이고, 교회도 있고, 그러면 최근에 조합원 평형 신청을 했으면 사업시행 인가가 났고, 이제,
네, 구역입니다. 예, 예. 네. 네. 사업시행 인가가 아니고 사업시행 변경 인가 났습니다.
아, 변경 인가가 났습니까?
예. 사업시행 인가는 2007년도에 났거든요.
예. 아, 2007년도.
<laughs> 저 군대 상병 있을 때 그때 <laughs> 났습니다.
2007년도.
네.
아, 이게 또 사연이 있는 그런 구역이네.
좀 일을 매끄럽게 처리하지 못한 게 좀 있으셔가지고.
예. 예. 예.
그래, 예.
이제 지금은 잘 되고 있다.
네, 지금 조합장님 제가 만나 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혹시 뭐 조합에서 지금 한 자리 합니까, 지금?
아니면 <laughs>
예.
아, 그런 건 아니고.
네.
예.
하여튼 그리고 지금 좀 보셔서 알겠지만 원룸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네요. 거의 주택이 많네요.
예. 예, 주택이 많고.
상가주택도 많고. 예.
네. 그래서 지금 보통 거래하는 매물 보면 감평이 2007년도 감평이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그동안 공시지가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2007년에 사업시행 인가가 났으면 그때 감평이 나왔겠네요.
네네. 그렇죠.
근데 보통 재감평을 하는데.
재감평 하는데 여기는 모르겠습니다.
예.
어떻게 하려는지 비례율을 올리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1270만 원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84가 얼마죠?
4억 6천 정도?
아,
그래서 제가 불과 한 3, 4개월 전에 보니까 프리미엄 5천만 원 밑에도 많더라고.
예. 어허.
<laughs> 저는 1억 500 주고 샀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언제 사셨는데요?
불장 때 샀어요. <laughs> 네.
불장 때. 아, 여기도 불장 때는 거래가 많이 되고 매물 없고 막 그럴 텐데.
그쵸.
예.
아, 그쵸. 그때 그래요. 조합 사무실 가보니까 프리미엄 뭐 2억 5천까지 거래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시점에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혹시라도 우리 채널을 보시는 <laughs> 분들은 의아할 겁니다.
예. 예.
아니, 감천2구역 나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뭐 프리미엄이 그렇게까지 거래가 되냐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예. 네, 그쵸. 아니. 네. 네.
상승장대는 다 거래가 잘 되고 특히 똥개 이론이라고 들어보셨죠?
그쵸, 그쵸.
예.
예, 똥개는 알죠.
똥개 이론.
네.
예. 혹시 장유자님은 똥개십니까? <laughs> 예?
똥개 맞습니다. <laughs> 송도 똥개입니다.
요즘 어디 살고 계시죠? 아, 역시 송도 사시고 똥개 맞네.
예. 네. <laughs>
자, 우리 장유 똥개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송도 똥개.
예, 송도 똥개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똥개 이론이 또 간단하게 설명하면 똥개도 지그 집은 찾아간다 이런 이론이거든요.
네. 네. 그쵸, 그쵸. 예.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투자를 한다.
예.
우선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거죠.
예.
내 바운더리 안에 재개발 구역이 있으면 우선적으로 투자한다.
네.
왜냐하면 내가 그 동네를 잘 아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쵸, 그쵸.
다 잘 알고 또 잘 아니까 되게 좋아 보여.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감천 2구역도 물론 뭐 실거주를 위해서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를 하지만 투자로도 많이 들어와요.
네. 그쵸. 투자자들 많죠.
투자를 많아. 근데 그 투자자들이 보통 어떤 사람들이냐?
네.
요 인근 사람들. <laughs> 왜냐하면 서구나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본인의 바운더리 안에서 투자를 먼저 이렇게 검토를 하니까 그런 분들이 감천 2구역을 많이 산다.
네. 네. 네.
그런데 아무리 내가 근처에 살고 있어도 아무리 내가 똥개라도 아무거나 사면 또 안 되지.
그쵸, 그쵸.
근데 감천 2구역을 딱 보니까 여기는 이제 아까 초품아에 아까 뭐라 했죠?
네. 초품아.
뭐 일심동체.
일심동체입니다.
<laughs> 초등학교랑 일심동체에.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또 바다view도 엄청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쵸. 요쪽이 이제 그 감천항구고, 요거 한 30층 넘어가면 요 송도 해수욕장도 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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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 30층 넘어가야 됩니까?
30층, 요 앞에 요거 때문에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앞.
아, 입주민들도 저 혹시라도 보시면 또 뭐라 할 낀데. 예.
그쵸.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쪽으로 이제 보면 바다 view가 나온다.
네. 그쵸.
예.
바다뷰 나오고, 요 안에 또 산이고, 요 장군산이거든요.
예. 예.
요 위에 예비군 훈련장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괜찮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아까 뭐 역세권? <laughs> 아, 역세권 예정에.
역세권 예정입니다.
예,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여기 이제 인근의 사람들은 여기가 괜찮으니까 많이 들어온다.
네. 네.
그래서 특히 상승장 때는 또 매물도 사라지고 그러거든요.
네. 그쵸,
매물도 사라지고 하니까 더 사고 싶고, 그럼 더 수요가 몰리고, 그래 하다 보면 프리미엄도 오르고 그렇게 된다.
그쵸. 그쵸. 네. 예.
그래서 오늘 요 사실 온 목적이 지금은 아직까지 하락장이고 장이 안 좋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뭐 광안리나 뭐 사직이나 인기 지역 중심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인기가 좋은데 사실 이런 데는 지금 소외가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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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거래가 많이 됐죠. 네. 그쵸. 소외됐죠. 네. 네.
예, 뭐 감천 2구역만 소외된 게 아니고 대부분 다 소외가 됐어요.
그쵸.
다 관심이 없어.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데도 한번 와보자.
네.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다가 <laughs> 예.
<laughs> 와보고 이제 미리미리 준비하자.
예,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우리 장유자이님이 핥아보자.
네네. 네. <laughs>
예, 흔쾌히 또 출연도 해주시고 하셔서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또 장유자이님이 또 저랑 계속 이렇게 인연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네. 할타님, 근데 여기 건설사 안 물어보십니까?
건설사 내가 알고 있는데, 예, 한번 쭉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아, 예. 네.
예, 예,
여기가 원래 그 롯데였다가 뉴스테이 이제 하다가 중간에 이제 바뀌고 일반 분양으로 해가지고 이제 힐스테이트로 바뀌었거든요.
예, 예, 예,
21개 동, 최고 33층에 지하 7층.
예. 아니 잠깐만, 30층 이상 바다가 보인다면서요.
네. 그쵸.
근데 33층이야? <laughs>
아, 송도 바닷가는 그쪽 그렇고, 요 감천은 한 15층만 예, 올라가도 보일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예.
15층 정도 올라가도 이쪽, 요 앞에는 보인다.
네네. 요 앞이니까. 요 앞에는 뭐, 예, 쫙 보이죠.
예. 아, 오기 전에 이제 감천2구역 구역을 한번 쭉 지도를 보니까 바닷가가 바로 인근에 있더라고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아, 바다 view가 나오겠구나 했는데 다 나오진 않네, 그러면.
예. 예. 그쵸. 그래도 뭐 대단지에다가 브랜드, 조합원 분들은 이제 분양가가 저렴하니까 이제 신축에 대한 수요는 있을 거라고 보고, 일반 분양이 완판되냐 안 되냐 그건 이제 시작에 따라 맡기는 거겠죠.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조합은 폐응 신청 이제 마쳤으면 일반 분양까지는 또 시간이 또 걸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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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걸리죠. 네.
제가 굉장히 곤란한 게 뭐냐면, 할타님 여기 나중에 일반 분양가 얼마 정도 될까요?
네. 네.
이런 게 참 곤란해요.
네. 그렇죠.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세상 이치인데 안 그렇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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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여기 일반 분양가 예상은 나왔는데 1,870만 원 나왔거든요.
예.
네.
그게 보통 이제 우리가 만약에 감천 2구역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자료를 막 찾아볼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블로그나 이런 걸 막 찾아보면 일반 분양가 1800 얼마?
네. 70.
1870 이렇게 막 적어놨어요.
예.
감천 2구역뿐만 아니고 모든 구역이 다 그렇잖아요.
네, 그쵸.
일반 분양가 얼마다 적어놨는데 그게 맞은 역사가 없어요.
네, 네. 네. <laughs> 그쵸.
100% 바뀝니다. 예, 100%가 아니고 1000% 바뀌어요.
네, 바뀌죠.
1000%.
네, 바뀌죠.
왜냐하면 1년, 2년만 지나도 세상이 바뀌는데 분양가가 왜 몇 년 뒤에 한참 뒤에 일반 분양을 할 건데 그게 고정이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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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분명 바뀝니다. 바뀌고 뭐 조합에서 일반 분양가를 엄청 높게 하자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시공사랑 협의를 해야 되거든요.
예. 네. 그쵸. 네.
시공사 허락을 받아야 돼.
네.
그게 조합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거지만 모든 시공사와의 계약서를 보면 협의를 해야 된다.
네. 네. 네.
다 적혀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공사 들어가기 전에 확정되는 거네요.
일반 분양하기 직전에 그게 그때 공사비랑 일반 분양가랑 그때 다 확정을 짓거든요.
아, 일반 분양. 예, 예. 네. 아, 예.
그러니까 공사비 보고 뭐 시공사가 또 공사비 또 저렴하게 안 해줄 거잖아요.
<laughs> 현대건설.
<laughs> 예. <laughs> 현대건설뿐만 아니고 뭐 시공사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선단체가 아니다 보니까 최대한 자기들도 이제 공사비를 잘 받아야 되고 공사비를 바꾸다 보면 이게 올라가는 거지.
네. 그렇죠. 예. 네, 네. 이익수탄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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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올라가다 보면 조분가가 또 이게 불안하잖아, 사실.
네. 네. 그렇죠.
조분가는 지금 아까 뭐 4억 몇천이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공사비를 너무 많이 올려버렸어. 안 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 분양가를 확 올려가지고 일반 분양자들한테 바가지를 온판
네. 네. <laughs> 바가지 씌운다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laughs> 하여튼 뭐 일반 분양자 분들한테 이렇게 팔아야 되는데 분양가를 조합 입장에서는 막 올리고 싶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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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예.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이 말씀입니다.
근데 저를 어디 데리고 가는 건데요? 예. 그 길 맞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차길 아니에요, 차.
차길 아닙니다.
찡기 죽겠는데.
<laughs> 요 위에가 길입니다.
근데 왜,
이제 좀 그늘로 가셔야 되죠. 지금 땀이, <laughs> 할타님 뭐 땀이 너무 많이 차시는데.
아, 뭐 괜히 왔네, 그럼.
<laughs> 차 시동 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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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반 분양가는 모른다. 그리고 뭐 시공사 조합이 합의를 하지만 허그 보증도 받아야 돼요.
네, 그렇죠.
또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정부에서 또 제한을 둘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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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증을 안 해줘 버려. 분양가가 높으면.
네, 네,
낮춰라. 예전에 그 유명한 사건 있지 않습니까?
네. 온천 4구역, 예.
온천 사구역. 예, 허그 보증 안 된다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때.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분양가가 엄청 변수가 많아. 그런 시점에서 할타님 지금 분양가 얼마 정도 할까요? <laughs> 일반 분양가 얼마 정도 할까요?
네,
나중에 이거 청약할 건데 분양가 얼마 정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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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의외로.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네. 할타님, 요 옆에 고신대학교 보훈병원 있거든요.
예.
대학병원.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제 친척이, 시골에 계신 친척이 입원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한번 몇 번 왔었어.
아, 아.
병문 온다고. 예.
그게 거의 구역이랑 붙어 있습니다. 근데 대학병원 붙어 있는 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그게 뭐 악재는 아니지. 호재도 아닙니다. <laughs> 예.
<laughs> 아무것도 없다.
예. 왜냐면 이건 냉정하게 봐야 되는 게 병원이 없었어.
네.
예를 들어서 병원이 없었어요.
네, 네, 네.
갑자기 아파트 인근에 병원이 생겨.
네. 아, 그대로일 것 같습니다.
예. 아파트 값 오릅니까? 예. 아, 별로 안 올라요. 이게 심리적으로는 와, 이거 특급 호재다.
네, 네, 네,
와, 이거 진짜 대형 호재다.
네, 네, 네.
아파트 값 떡상한다. 심리적으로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가격에 반영이 잘 안 돼. 이게 나쁠 것도 없지.
아, 그쵸.
병원이 곁에 있으니까 좋죠.
네, 네, 네,
좋은데 그게 안 그렇다는 거. 두 개만 예를 들어볼게요.
네,
지하철역이 없었는데 갑자기 우리 그 인근에 지하철이 생겼다.
네, 네. 네.
아파트가 오릅니까 안 오릅니까?
오르죠, 그거는.
엄청 오르죠. 그러니까 그건 확실한 호재다.
네.
하나 더, 우리 아파트는 초품아가 아니야.
네. 네.
근데 신축 초등학교를 발표를 해버렸어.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처럼.
그렇죠. 온천 2구역처럼 아파트가 오릅니까?
네. 네.
안 떡상합니다.
떡상한. 네.
그런 게 호재라는 거지. 병원 <laughs> 짓는다고 발표했다.
<laughs> 네.
아파트 값이 오르거나 떡상하진 않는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임장을 가면 부역대 신초 그런 거 위주로 얘기하는 게 그렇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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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유자인님 좀 쉬고.
네.
<laughs>
<laughs> 지금 너무 아니, 샤워 한번 하고 와요, 이거.
다음부터는 이제 여름에 이런 데 안 오는 걸로.
네.
예. 아, 바다가 쪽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 요 앞에 요게가 이제 구역이다.
예. 예, 요렇게. 여기는 지금 서 계신 곳은 서구고, 여기는 사하구입니다. 사하구랑 서구랑 거의 경계선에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 서구랑 사하구랑 정기적으로 뭐 싸움하고 합니까?
네. 아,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없습니까?
<laughs>
우리 레전드도. <laughs>
하장님, 레전드 말하는 좀 삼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좀 듣기 싫습니까?
예, 아니, 위험할 것 같은데.
아,
할타님, 신비함에 위험할 것 같습니다.